강아지를 키우는 이유와 그로 인한 장점은 사람마다 다양하지만 공통적으로 느끼는 부분들도 많습니다. 사람들이 강아지를 키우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정서적 교감과 외로움을 해소시켜줍니다. 강아지는 충성스럽고 애정을 잘 표현을 해서 외로운 사람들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 가족처럼 느끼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두 번째는 강아지를 키우면서 일상의 활력소가 됩니다. 강아지와 산책하거나 놀아주는 활동이 삶에 활력을 줍니다. 일상의 루틴이 생기고 삶의 리듬이 안정이 되기도 하지요. 세 번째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충성심이 생깁니다. 강아지는 조건 없이 사람을 좋아해주고 주인을 항상 반겨줍니다. 이 사랑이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기도 하지요. 귀여운 존재를 돌보는 데서 오는 만족감과 책임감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아이처럼 느껴져서 가족처럼 아끼게 된답니다. 함께 강아지를 돌보면서 가족 간의 대화가 늘고 유대감도 깊어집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장점은 첫 번째는 스트레스가 감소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를 쓰다듬거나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은 산책이나 놀이 등으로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늘어서 건강에 좋아집니다. 강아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게 되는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 강아지 산책 중에 이웃이나 다른 반려인과 친해지는 경우도 흔하지요. 반려견과 함께 자란 아이들은 공감 능력과 정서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혹시 지금 강아지를 키우고 계신가요? 아니면 입양을 고민 중이신가요? 이번 기회에 강아지를 가족으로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고 가족이 화목해지게 됩니다. 강아지를 키움으로써 가족 간에 서로 대화가 이루어지고 웃음꽃이 피게 된답니다.